오늘도 우리에게 호흡을 허락하신 주님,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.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예배의 처소에서 또 각자의 삶의 자리 속에서 기도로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의 마음을 주님 받아 주시옵소서. 하나님, 세상을 바라봅니다. 세상은 흔들리고 있습니다. 세상은 알지 못하는 질병으로 요동치고 있습니다. 하나님, 정말 이 흔들리는 세상 속에서 우리의 믿음만은 흔들리지 않게 하여 주시고, 하나님, 우리가 주님의 그 십자가만을 바라보며 주님께서 걸어가셨던 그 길을 주와 함께 한 걸음 한 걸음 걸어 나아갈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하나님, 그 십자가의 길을 걷는 것이 하나님 편하지만은 않습니다. 쉽지만은 않습니다. 하지만 하나님, 그 길이 하나님 생명의 길이요, 그 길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구원의 길임을 우리가 깨달아 알게 하여 주시고, 하나님, 흔들리는 이 세상 속에서 우리의 믿음을 굳건히 지키며 주님과 함께 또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 가운데 세워나가는 일에 우리가 앞장서 나아갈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지혜를 주시고 용기를 더하여 주시옵소서. 하나님, 우리 대도교회를 이 땅 가운데 세워주셔서 하나님, 우리가 믿음의 공동체로서 하나님 신앙생활할 수 있게 하심에 감사합니다. 하나님, 또 이제 한 해가 저물어 가고 있습니다. 하나님, 남은 그 한 해들을 잘 하나님 마무리하게 하여 주시고, 또 다가올 새해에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에 허락하신 여러 가지 사역들과 하나님께서 뜻하시는 것들에 대하여 우리가 순종하며 하나님, 우리가 정말 열심으로 주와 복음을 위하여서 달려나갈 수 있는 또 하나님 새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하나님, 우리 대도교회 성도들 가운데 또 여러 가지 육신의 연약함과 여러 가지 상황 가운데 어려워하는 우리 지체들이 있습니다. 하나님, 침상에서 정말 하나님 그 고통 속에서 눈물을 흘리며 병낫기를 소망하는 우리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 붙들어 주시고, 하나님 주님의 그 손으로 그 아픈 부위를 또 하나님 그 연약한 하나님 몸을 만져주시사 회복되어서 하나님 이곳에 나와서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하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. 하나님, 또 여러 가지 상황과 환경 가운데 어려움을 만나서 신음하고 고통하고 하나님 또 어떻게 이것들을 해결해 나갈지 고민하고 있는 우리 성도들이 있습니다. 하나님, 세상에서 하나님 그 해결책을 찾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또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하나님 그 해결책을 찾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
하나님, 이 시간 속에서도 주와 복음을 위하여서 열심으로 땀 흘리며 나아가고 있는 우리 선교사님들의 발걸음 발걸음 붙잡아 주시고, 하나님 정말 그들이 사람을 바라보지 않고 환경을 바라보지 않고 오로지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나아갈 때에 하나님 그 땅 가운데 주님 복음의 열매가 하나님 주렁주렁 열려 나갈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하나님, 오늘도 주님 앞에 말씀으로 나아갑니다. 하나님 말씀 속에 깨달음을 얻게 하여 주시고, 하나님 오늘도 주님께서 주시는 그 말씀으로 말미암아 오늘 하루도 승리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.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